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 일 새벽 일곱 시 버지니아주 오난콕의 한적한 거리에서 한 시민이 이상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역사적인 오난콕 학교 건물 근처 인적이 드문 길가에 검은색 플라스틱 용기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용기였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삑삑, 삑삑, 어린 생명의 울음소리였습니다. 발견자는 급히 용기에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용기를 살펴보던 그는 경악했습니다. 용기는 완전히 밀폐되어 있었습니다. 공기 구멍 하나 없었습니다. 서둘러 뚜껑을 열었을 때 그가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여덟 마리의 작은 강아지들이 서로를 꼭 껴안은 채 떨고 있었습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헐떡이고 있었습니다. 눈도 제대로 뜨지 못한 아기 강아지들이었습니다. 발견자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습니다. 대체 누가 왜 이런 끔찍한 짓을 한 것일까요? 공기 구멍 하나 없는 완전히 밀폐된 용기에 여덟 마리의 어린 생명을 넣어둔 것입니다. 마치, 마치 이 아이들이 숨 쉬는 것조차 원하지 않았던 것처럼 말입니다. 발견자는 당황했지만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즉시 드릴을 가져와 용기에 구멍을 뚫기 시작했습니다. 드드드드. 구멍이 뚫리자 신선한 공기가 용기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강아지들이 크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습니다. 여덟 마리 중 한 마리는 이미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작은 가슴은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발견자는 눈물을 참으며 나머지 일곱 마리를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그리고 서둘러 차에 태웠습니다. 목적지는 이스턴 쇼어 지역 동물보호소였습니다. 최대한 빨리 가야 해. 이 아이들에게 시간이 없어. 그는 속으로 되뇌며 엑셀을 밟았습니다. 보호소에 도착했을 때 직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메리 직원이 검은 용기를 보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용기에는 정말로 공기 구멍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완전히 철저하게 밀폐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발견이 한두 시간만 늦었더라면 여덟 마리 모두 질식사했을 것입니다. 이십 년 넘게 이 일을 해왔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이에요. 보호소 소장이 충격에 빠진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직원들은 즉시 응급처치에 들어갔습니다. 일곱 마리의 강아지들은 극심한 탈수 상태였습니다. 체온도 위험할 정도로 낮았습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그 밀폐된 용기 안에 갇혀 있었던 걸까요?
최소 몇 시간은 되었을 것입니다. 공기도 물도 아무것도 없는 어둠 속에서 말입니다. 가장 작은 강아지는 거의 의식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 아이는 위험해요. 당장 집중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의사 선생님이 긴급하게 말했습니다. 따뜻한 담요, 수액, 그리고 산소 공급. 보호소의 모든 직원이 총동원되었습니다. 천사십팔 시간이 고비였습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강아지들이 발견된 바로 그날, 바로 그 시간에 근처에 백오 년 된 역사적인 오난콕 학교 건물에서 큰 화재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혹시 누군가 화재의 혼란을 틈타 강아지들을 유기한 것은 아닐까요? 보호소는 의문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입니다. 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첫날 밤은 길고도 불안했습니다. 보호소 직원들은 교대로 강아지들을 지켰습니다. 한 시간마다 체온을 확인하고 호흡을 체크하고 수액이 제대로 들어가는지 살폈습니다. 특히 가장 작은 강아지가 걱정이었습니다. 제발, 제발 버텨줘. 메리 직원이 작은 강아지의 배를 쓰다듬으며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가장 작았던 강아지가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작은 혀로 메리 직원의 손을 핥았습니다. 살아있어. 이 아이가 살아있어요. 메리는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나 둘씩 일곱 마리 모두 기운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밥을 먹기 시작했고 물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틀째 되던 날, 강아지들이 서로 장난을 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꼬리를 흔들고 서로를 핥아주고 작은 발로 재롱을 부렸습니다. 마치 그 끔찍했던 검은 용기 속의 기억을 지우려는 듯이 말입니다. 정말 대단한 아이들이에요. 생존 본능이 정말 강해요. 수의사 선생님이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보호소는 이 사실을 지역 커뮤니티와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월 칠일 첫 번째 호소문이 페이스북에 올라갔습니다. 여덟 마리의 강아지가 우리에게 왔습니다. 상황이 매우 심각하고 이례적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삼 일이 지난 이월 십일, 보호소는 더 자세한 내용과 함께 두 번째 호소문을 올렸습니다. 이번에는 그 끔찍한 검은 용기의 사진까지 공개했습니다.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게시물을 공유했습니다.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너무 화가 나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이 아이들을 입양하고 싶어요. 범인을 꼭 찾아야 합니다. 한 지역 주민은 이렇게 댓글을 남겼습니다. 우리 오난콕은 작은 마을이지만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이 아이들이 버려진 곳에서 결국 가장 큰 사랑을 받게 될 거예요. 보호소는 입양 문의가 쏟아지자 안내문을 올렸습니다. 법적으로 팔 일간의 보호 기간을 거쳐야 합니다. 혹시 원래 주인이 나타날 수도 있고 수사를 위한 시간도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그 사이 강아지들은 날마다 건강해졌습니다. 보호소 직원들은 일곱 마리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습니다. 호프 호프, 희망, 미라클 미라클, 기적, 브레이브 브레이브, 용감함, 서바이버 서바이버, 생존자, 러키 러키, 행운, 블레싱 블레싱, 축복. 그리고 가장 작았던 강아지는 파이터 파이터, 전사. 이 이름들은 이 아이들이 보여준 놀라운 생존 의지를 담은 거예요. 메리가 설명했습니다. 보호소 소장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중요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만약 반려동물을 더 이상 키울 수 없다면 제발 우리에게 연락하세요. 우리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돕고 싶을 뿐입니다. 유기는 해결책이 아닙니다. 특히 이렇게 생명을 위협하는 방식은 절대 안 됩니다. 버지니아주 법에 따르면 이런 행위는 동물학대로 분류됩니다. 최대 오 년의 징역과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보호소가 원하는 것은 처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이 완전히 회복하는 것입니다. 소장의 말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일곱 마리의 작은 전사들은 이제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털은 윤기가 났고 눈빛은 반짝였으며 꼬리를 신나게 흔들었습니다. 팔 일간의 법적 보호 기간이 끝나갈 무렵 입양 대기자 명단은 이미 길게 늘어서 있었습니다. 모두가 이 작은 기적의 주인공들에게 영원한 집을 제공하고 싶어 했습니다. 메리 직원이 파이터를 안아 올리며 말했습니다. 봐, 얘들아. 세상은 너희를 버렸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너희를 사랑하고 있어. 일곱 마리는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검은 용기 속에서 그랬던 것처럼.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이번에는 두려움이 아니라 행복 때문이었습니다. 밀폐된 어둠 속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이제 따뜻한 빛 속에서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일곱 형제의 여정은 비극으로 시작되었지만 사랑으로 끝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구조의 의미가 아닐까요? 오늘도 오난콕의 작은 보호소는 문을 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생명을 구하기 위해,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 가기 위해 말입니다..